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라면 누구나 지드래곤의 이천이십오 월드투어 위버맨쉬 인 코리아 공연을 쿠팡플레이 모바일 앱에서 단독으로 예매할 수 있습니다. 본 공연은 부정 예매 방지를 위해 철저한 인증 절차를 거치며, 공연 당일 현장에서는 본인 확인 후 입장 팔찌가 제공됩니다. 지드래곤 공식 팬클럽 회원은 선예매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예매는 오직 모바일 앱에서만 가능합니다. 본 가이드를 통해 티켓 예매 방법과 유의사항을 확인해보세요. 지드래곤 이천이십오 월드투어 위버맨쉬 인 코리아 공연은 쿠팡 와우 회원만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로 선예매 및 일반 예매 모두 모바일 앱에서 진행됩니다. 부정 예매 방지를 위한 정책이 적용되며 현장에서 본인 확인 절차가 필수입니다. 예매 일정과 유의사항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공연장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지디콘서트 선예매는 선착순 마감되는 만큼 서둘러 아래에서 예약하세요.